팀 리더를 위한 culture 코칭의 변화 강의 듣겠습니다. 네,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네, 2부 첫 순서를 맡은 미소 멋진 남자 황현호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맡은 부분은 코칭입니다. 이제 제목은 팀 리더를 위한 culture coaching의 변화인데요. 사실은 이제 중심 내용들은 주로 기업에서 이제 코칭의 수혜자들이 중간 관리자들인 팀장들이기 때문에 이 팀장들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코칭으로 도울 수 있을지를 책에 담았습니다. 이런 말이 있죠. Culture eats strategy for breakfast. 이게 무슨 말이죠? 네. 이런 말입니다. <laughs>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좋은 전략보다도 조직의 문화가 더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 즉, 문화는 아무리 좋은 전략이라 할지라도 그저 한 끼 식사거리로 먹어치울 수 있다. 즉, 좋은 계획이나 전략보다도 그 조직의 문화가 훨씬 더 중요하고 영향력이 있다라는 얘기를 이야기한 피터 드러커의 이제 경영 철학을 말하고 있을 겁니다. 제가 이제 기업에 가서 뭐 코칭도 이렇게 해보고 저희 센터에서 전문 코치들을 훈련하고 양성하는 일을 하면서 무엇이 조직의 변화를 가져오는가? 가장 중요한 것은 문화죠. 그러면 이 문화의 가장 큰 키를 잡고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 여러분 누구일 것 같습니까? 조직 안에서? 리더죠, 리더. 리더 중에서도 가장 위에 계시는 최고 경영자, 그 다음에 임원진들, 이분들이 코칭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가 그 조직 안에 코칭이 문화로 정착을 하는가 마는가를 결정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아주 엑기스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조직 안에 culture coaching, 즉 문화로서의 코칭이 정착을 하려면 6가지의 중요한 요소가 있다는 것을 전 세계에서 이제 코칭 그 산업을 리드하고 있는, 넘어갔네요. 코칭 산업을 리드하고 있는 이제 ICF가 그 Human Capital Institute라고 하는 이제 기관과 2014년부터 공동으로 연구를 해서 조직 안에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기업과 기관과 조직 안에 어떻게 하면 코칭 문화가 잘 정착이 될 수 있겠는가 하는 것들에 대한 그런 이제 벤치마크를 수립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기관이 조직 안에 코칭이 문화로 정착하려면 이와 같이 6가지 요소가 자리를 잡아야 되더라. 이것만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 조직을 진단해 볼 수 있고 또 개인으로서도 내 안에, 우리 가정 안에 코칭이 어느 정도 문화로 정착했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가 조직의 리더들, 아까 제가 얘기했죠. 하이 레벨에 있는 최고 경영자들이나 그 다음에 임원진들이 우리 조직 안에 얼마나 코칭이 필요한지에 대한 그 필요성을 얼마나 인식하고 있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고요. 그 다음에는 조직 안에 있는 많은 리더들이 실제로 코칭 교육, 특히 인증받은 코치들에 의한 코칭 교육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기술들, 코칭 기술들을 습득하고 활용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조직 안에는 코칭을 정착시키기 위해 혹은 코칭을 교육하거나 훈련하기 위해 실제로 1년 예산 중에 일부 예산을 실제로 편성하고 있는가. 그저 있을 때 하고 없을 때는 그냥 깎고 이런 것이 아니라 코칭에 사용되는 예산이 별도로 준비되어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바로미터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좀 안 보이시는데요. 조직에 있는 지금 우리나라만 해도 기업들이 대기업을 중심으로 이제 코칭을 서비스 받는 주요한 대상이 임원진들입니다. 그래서 임원진들은 1대1 코칭을 서비스 받고 있죠. 그리고 이제 중간 관리자들은 하루짜리, 1박 2일짜리 이런 워크샵을 통해서 코칭 교육을 이제 훈련받고 있죠. 하지만 말단 직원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들이 코칭 교육이나 1대1 코칭을 필요로 할 때 그 기회가 보장되어 있느냐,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한 우리 조직 안에 코칭 문화가 정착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중요한 바로미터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코칭 서비스를 받을 때 우리 조직 안에는 내부에서 자기 직무상 내부 직원들을 코칭할 수 있는 그런 내부 코치가 얼마나 있느냐. 그 다음에 필요하면 외부 전문가인 코치들을 얼마나 유입해서 또 조직을 도울 수 있느냐. 또 하나 중요한 게 여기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만 조직의 리더들이 코칭 접근, 즉 교육받은 코칭 기술이나 철학을 가지고 자기 구성원들을 얼마나 대할 수 있느냐, 이 세 가지 요소가 우리 조직 안에 culture coaching이 정착되어 있는지를 또 보는 하나의 바로미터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이 이제 우리 조직 안에 있는 전 구성원들이 그래, 그래서 역시 코칭이 필요하구나 라고 하는 것을 다 인식하고 있는 상태. 이것이 이 6가지 요소가 한 조직 안에 정착되어 있다. 그러면 그 조직은 이제 코칭 문화가 제대로 정착이 되어 있어서 지속 경영 가능한 기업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지금 글로벌 트렌드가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 기업들도 역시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이 요소들만 우리가 한번 기억해 본다면 여기 계신 여러분들 다 기업에서 이제 강의도 하시고 그 다음에 HR 담당자들도 계시고 할 텐데 기업과 조직뿐만이 아니라 가정 안에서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가정의 최고 CEO인 아빠가 또 엄마가 얼마나 코칭을 필요로 하는가, 똑같이 적용하면 역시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질문이 있습니까?
질문 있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간단한 질문인데요.
네.
저 6가지 요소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제가 늘 강조하는데 최고 리더인 CEO, 최고 리더인 CEO가 코칭에 대한 인식이 없다. 그러면 그 기관은 HR 부서들이 아무리 코칭을 접목하려고 해도 CEO가 바뀌어버리거나 CEO가 코칭에 대해서 문외한이거나 관심이 없다. 그리고 또 혹시 코칭을 잘못 경험을 해가지고 코칭 그거 별거 아니던데 이렇게 평가를 해버린다면 그 조직 안에 코칭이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정착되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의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culture coaching에 대해서 소개해 주신 황현호 원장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마음 건강 분야의 안유선 대표님 강의 듣겠습니다. 네, 확장형 알아차림 바디풀니스 강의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